Post report that the
안녕하십니까. 저번에 이어 오늘도 책 한 권을 갖고 왔습니다. 무한의 부, 무한의 부. 왕징지우. 부를 쌓는 것은 가장 쉬운 일이다. 워렌 버핏 현대 경영의 교과서라고 칭한 리카싱. 하루에 42억 원씩 늘어나는 52조 원의 비밀은 하루에 42억 원씩 늘어난대요. 이 사람 재산이. <clears throat> 아시아의 대부호죠. 리카싱. 돈을 벌고자 하는 모든 이들이 그를 본받고 싶어한다. 리카싱의 말을 따르면 부자가 되지 못하더라도 결코 가난한 사람이 되지는 않을 것이다. 워렌 버핏. 리카싱은 사업가로서의 통찰력과 자선가로서의 헌신을 보여주는 예다. 그는 사업 성공을 통해 얻은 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 큰 열정을 가지고 있다. 빌 게이츠. 리카싱은 나에게 있어 큰 영감이다. 그의 경영 철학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한 생각은 내가 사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 큰 지침이 된다. 마윈, 알리바바 그룹의 마윈도 이렇게 쓴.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 말라. 그가 사는 법을 배우도록 하라. 이건희. 예. 유명한 사람들도 이 사람에 대해 칭찬을 많이 했는데, 뭐 아는 사람도 알겠지만 이 사람도 아직도 살아있어요. 90살 넘었는데 93살인가 원래? 홍콩의 대부호죠. 홍콩을 넘어 아시아의 최고 부자. 이게 포브스가 선정한 홍콩 1위 아시아 최고의 부자. 95세네. 현역 기업인. 규모 캐시홀딩스 수장. 홍콩 사람들이 1달러를 쓸 때마다 그는 그중 5센트는 리카싱의 주머니로 들어간다. <laughs> 예. <clears throat> 포브스가 선정한 홍콩 1위 부자이자 비즈니스계의 슈퍼맨. 리카싱은 청쿵그룹의 창업자다. 14세 찻집 종업원으로 시작해 현재는 54개국에서 부동산, 에너지, 통신 등 다양한 사업을 운영하고 있다. 59세인 지금도 현역으로 활동하는 그의 성공 비결은 준비된 기회 포착이다. 준비된 기회 포착이다. 실제로 리카싱은 경제위기 때마다 자산을 불려왔다. 97년 아시아 금융위기 전 홍콩 4대 부자 중 꼴찌였으나 위기 후 최고 부자에 올랐다. 23년 그의 자산은 서울시 1년 예산을 웃도는 52조 원에 달한다. 서울시 1년 예산. 리카싱은 여전히 부를 쌓는 것이 가장 쉬운 일이라고 말한다.
이 사람도 책을 잘 썼어. 그리고 자기만의 분명한
And how much domestic support does President Trump have for this
자아가, 이 사람만 이 책을 읽으면 내가 느낀 거는 이 사람이 얘기한 게 자아를 먼저 실현하고 무아를 향한다, 뭐 그런 말이 있거든. 알아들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14살부터 이 사람이 그렇게 고생했어요. 폐병 걸려갖고 죽을 뻔 했다가도 스스로 살아나갔고. 인생의 높이는 출신이나 운에 의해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 새로운 것이 나타났을 때 단 5%의 사람만이 알고 있다면 서둘러 행동하라. 이것이 바로 기회이고 빨리 시작하는 것이 선기이다.
You're going to see more critical stance from countries around the world.
나는 그저 다른 사람들보다 앞뒤를 보는 눈이 하나 더 있었을 뿐이다. 이는 행운이 아니라 오랜 준비 결과다. 준비를 많이 하고.
Are now closed in the closely watched race.
날씨가 좋을 때도 태풍에 대비해야 합니다.
Tennessee is the seventh congressional district and has been reliably Republican. Voters there voted for Donald Trump over Kamala Harris by nearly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수명의 의미는 아니다. 100년을 살아도 사회와 타인에게 실제적 도움을 주지 못했다면 수명에 무슨 가치가 있겠는가. 자기만의 가치관이 확실한 사람이 이 사람. 그럼 이 사람뿐 아니라 이게 부자 된 사람들 보면 대부분 다 그 자기만의 분명한 가치관과 그게 다 있더라고 보니까. 미래와 내일이 다르다. 내 눈에는 미래와 내일이 다르다. 천명과 운명도 다르다. 내일은 새로운 하루일 뿐이지만 미래는 일생의 수많은 우연 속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내린 선택의 종합이다.
Carried this before by a large margin is traditionally a Republican stronghold.
<clears throat>
Do you see
정말 훌륭한 책이에요, 이것도.
Well, it's much lower than expected. Turnout was lower than expected. Republicans
사업을 하든 뭐 영업을 하든
Trump's vote 2 years ago. Trump and the incumbent
어떤 분야를 하든지 이 책은 꼭 한번 읽어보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업하는 분이나 장사하는 분.
By single digits, but it's closer than a lot of people expect.
Well, the way things are going, if those sort of margins hold, then the Republicans will probably hold this seat. What lessons are we learning to take from this?
정직함은 주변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된다.
Picked up a lot of worried members.
현명한 사람은 때에 따라 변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상황에 맞춰 대응한다.
Less points 2 years ago, and they see a race in single Lose tonight, they're going to start worrying about their own races. That
지식 없이는 운명을 바꿀 수 없다.
midterms, but certainly could affect the midterms for years.
지식 없이는 운명을 못 바꾸는 거예요.
Yeah, and what sort of margin, what do you think the have to do to see the sort of
배워야 되는 거예요. 확실한 자기만의 비전을 갖고.
Well, I think they're going to start wondering about,
이 책도 세 번 봤는데.
asset number one,
10년 동안 나무를 심어 100년의 울창한 숲을 만든다.
in this district appears to have been
리카싱이 강조하는 철학 중 하나는 인내심과 정교함이다.
not embracing as an issue. And so I think they're going to have to look hard at turnout in this race, which was low, lower than expected. And so I think they're going to have to look at the message and strategy at their
책이 정말 배울 게 많아요. 이 책은. 아시아의 최고 부자인가.
Very quickly, we've got about 20 seconds left. Just you mentioned voter turnout.
진정한 성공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많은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에 달려있다.
Voter turnout, you mentioned it.
Well, voter turnout was apparently strong in Davidson County, which is the Democrat part of the district, and lower in the rural which make up most of the Republican part of the district.
장강. 겸손은 성공의 사다리를 오르는 데 필요한 가장 중요한 덕목이다.
Republican strategy in Tennessee.
자만하면 언젠가 큰 벽에 부딪힐 것이다. 겸손하라는 거예요. 언제나.
It's hotting up across central southern
리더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끌어야 한다.
New Zealand will be turning drier, sunnier and warmer too. Further north into Southeast Asia, some of the equatorial countries looking pretty unsettled.
<clears throat>
We could be looking at a tropical system developing just to the east of the Philippines. It's brewing there in the Philippine Sea. And further north of here, it's cold, cold, humid air pushing across much of northeast China, Korean Peninsula and Japan. Some heavy snow across northern and western Japan.
정말 배울 게 많은 사람.
Significant accumulations there by the time the end of the week, so that could be up to 40 centimetres across the higher ground of western
청쿵이란 이름은 장강이 작은 시냇물을 가려서 받지 않는다는 도래에 비롯되었다. 이런 넓은 도량이 있어야 작은 시냇물을 받아들일 수 있고 작은 시냇물이 모여야 장강이 된다. 이러한 포용력은 자신의 교만함을 누그러뜨리고 다른 이의 장점을 인정하며 그들이 도움을 받게 한다. 결국 포용력이 전부다.
Northern Territory, but it is hot through central western
나는 슈퍼맨이 아니다. 청쿵은 모두 합심하여 노력한 결과다. 내 주변에는 300명의 훌륭한 장수들이 있으며 그중 100명은 외국인이고 200명은 젊고 유능한 홍콩 사람. 혼자서는 절대 이룰 수 없죠.
Zealand, I thought, it's been a very wet and windy spell the last few days.
직원을 데리고 가고 공장을 남기면 곧 공장은 잡초로 덮일 것이다. 공장을 가져가고 직원을 남기면 곧 더 나은 공장을 갖게 될 것이다. 플라스틱 공장 할 때
Donald Trump was able to say that he agreed a ceasefire in Ukraine.
나폴레옹은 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역사적 인물이다. 하지만 나는 그의 일부 발언이 지나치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어 그는 자기 사전에 불가능이란 단어가 없다고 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자신이 평생
Correspondents give you the full story. Residential areas where the crash occurred is massive. For a global perspective, join us on BBC.
운명이 없다고는 말하지 않겠다. 그러나 만약 어떤 일이 천시, 지리, 물리적으로 모두 불리한 상황이라면 그 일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무모하게 그 일을 추진하고 실패했을 때 운명을 탓하는 것은 잘못이다. 진정으로 큰 일을 하고 멀리 내다보는 사람은 세계의 흐름을 보고 자신의 미래 발전 방향을 평가한다.
We can help you make up yours.
무모하게 일을 추진하고 실패했을 때 운명을 탓하는 것은 잘못이다.
Why has this guitar served you so well? Why is this guitar so associated with the Nile Rodgers sound?
Typically
성장하는 모든 사업은 반드시 양의 현금 흐름을 달성해야 한다. 현금 흐름이 또 중요하다고 사업하는 사람들 책에는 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 현금 흐름. 어쨌든 책이 엄청 훌륭한 책이에요, 이거.
Some other guy. Put three parts together. Wow.
성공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며 실패는 치명적이지 않다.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나아갈 용기이다. 윈스턴 처칠.
It's going to sound
그렇죠?
Anyway, when I got
세상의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빌 게이츠.
practice for a few weeks, and I emerged Nile Rodgers. <laughs>
내 성공의 비결은 미래를 내다보는 데 있다. 물론 실패보다는 성공 확률이 높이며 주요 트렌드를 잡아 큰 이익을 얻고 승자가 되는 것이다. 기회를 포착하는, 그러니까 꾸준히
News from Singapore on BBC
꾸준히 배우고 배우고 또 배워야 되는. 정직은 최고의 정책이다. 벤자민 프랭클린.
Code Red at OpenAI reports the CEO Altman wants to see
어쨌든 책이 엄청난 대단한 책입니다. 뭐 아시아의 대부자니까 뭐.
rivals Google and
아시아의 대부자 것보다도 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부자죠, 이 사람도. 재산이 뭐 50조가 넘으니까 뭐. 항상 손에 하나의 핵심 제품을 가지고 있어야 하며 하늘이 무너져도 당신은 돈을 벌 수 있어야 한다.
Code Red effort to improve its chatbot ChatGPT. ChatGPT
이 사람도 봐. 기회를 읽는 눈, 하루에 30분 책 읽기. 무조건 30분 책 읽기예요, 그냥.
And OpenAI looking over his shoulder. In the Mr. Altman said OpenAI Will be pulling back on investments in areas like health and insurance advertising to prioritize ChatGPT. Well, for more on this, I'm joined right now by Finance Director and Senior Equity Analyst at Wedbush Securities.
창의성은 변화하는 세계에 적응하는 능력을 키운다. 그러니까 총체적으로는
Danny, great to get your thoughts on this today. A growing threat sounds incredibly serious.
경쟁 우위를 유지하려면 과거 영광에 안주하지 말아야 한다.
What is your take?
Look, I think the reality is competition's increasing. And I think Altman recognized that front and center. Look, you see what's happening at Google, you see what's happening at Microsoft. You look across
어쨌든 이 책에서도 배운 게
kind of a shot across the bow toward engineers because especially Google.
무조건 <clears throat>
Yeah, and this
부를 쌓는 거는
users use it, use a paid version of it.
자기가 노력하고 무조건 이런 책을 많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Will this add revenue? Generate revenues Are there huge
책도 많이 보고 책을 같은 걸 많이 보고 본인이 꾸준히 노력을
AI?
It's a great question because the reality is more and more
해야지 기회가 왔을 때 기회인지 기회가 아닌지를 알아차릴 수 있는
to show generative revenue, the monetization, and ultimately profit.
지혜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So I think
그러려면 이런 책을 많이 봐야 된다는 거예요.
from the enterprise around core ChatGPT subscription.
여러분들도 책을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And look, and that's there's